스팅이 많이 걸린다고 괜찮아. 자, SCP-087입니다. 반갑습니다. 기로 가봐야지. 야호. 자, 일로 들어가면 이제 시작입니다. 잠깐만. 어, 어허. 이렇게 길이 막혀 있자. 열어주세요. 열어주세요. 예, 네, 일로 가야 됩니다. 여기 한풍기가 있죠? 에 네, 087이에요. 087, 다른 버저 이지? 이걸 네, 하면 저 문이 열리죠? 네, 이렇게, 돌아가줍니다. 곧다누가 어, 있었는데? 자, 일로 가면 시작입니다. 시작! 이제 계단 내려갑니다. 계단 내려가요. 오늘은 몇 층까지 가볼까? 세 아, 아. 층이죠? 저희 층이에요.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도 나는 무섭지 않아요. 아, 나는 무섭지 않아. 하나도 무섭지 않아. 사실 조금 무서워. 한거리 안녕. 나는 별로 무섭지 않아요. 아니야. 집에 사람 있어요. 나 혼자 이런 게임 못해. 반가워요. 네, 반갑습니다. 야호. 말하는 동안. 저는 9층까지 내려왔어요. 야호. 자, 이제 0층으로 내려가야지. 룰루루루루루녕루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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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 <목소리> 루루루, 13층이네요. 아, 야이 신난다. 14층이네. 아하, 이거 무서운 게임인데 하나도 안 무섭네. 야호, 루루루라라하하하. 나는 지드래곤이다. 야호, 와우야. 자, 17층이네요. 과 뭐였지? 빨리 빨리 빨 그냥 내려가 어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안돼 <laughs> 아이 공포 게임인데 어떤 흔덕에 전혀 공포스럽지 않아요 정말이야 근데 저는 무섭네요 전제 목소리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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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 온다 뭐가 온다 뭐가 온다 뭐가 온다 뭐가 쫓아온다 내 뒤에서 온다 고무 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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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야지이 저만, 저만, 만 저만, 만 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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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야 저만, 저어 저만, 저 심심풀이로 재밌잖아 가끔씩 색다른게 필요해 이런 와우, 알겠지? 뭐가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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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슈워해 게임 소리야? 예, 죄송하지만, 어, 켜. 키워, 다음에 켜드릴게요. 잠깐만요. 지금 이 게임을 하면 이상하게 마우스가 아, 놀래라. 안 빠지더라. 어? 어떻든요 <laughs> 대단해요. 쓰기가 너무 까다로워서. 네. 야호, 내려간다. 내려가야지. 이거 백지까지 내려가야지. 니들이 지금, 어쨌든 적용 안된내 목소리 들으면, 병신 같을걸? 뭐지, 금방? 뒤에, 뒤에 뭐가 오는데요? 아, <laughs> 바빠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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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깐 무서울 때 노래를 불러라 했지 No, no, 루 o no, n 기 no, 소리가 들리네. 괜찮아 나 n 무섭지 않아 no, n 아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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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쭉쭉 데려갈게요. 뛰네요. 무섭지 않아요. 나는 기페입니다루루루우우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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
나는 무섭지 않아요. 나는 키페인이다 나는 지드래곤이다. 아트브레이커. 이 잠깐만, 이거 오리지널 아니다. 오리지널은 내가 200층까지 내려가봤어. 시청자한테 욕 먹을 것 같다. 비제이님, 제발 좀 끄시죠. 아, 존나 재미없네. 그냥 계단만 내려가요. 그래서 내가 오토툰 킨거잖아 재미를 유발하기 위해서 그냥 말만하면서 내려만 가 어! 200층까지 내려가니까 난리가 나는거라 재미가 없잖아 오토튠도 없었고 그냥 이렇게 말하면서 내려가는거야 뭐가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섭지 안그래? 네. 양대님 안녕하세요 루르르르 나는 무섭지 않아요. 근데 뭐가 안 나오네. 원래 이렇게 신곡 게임이 아닌데, 뭐하마 나오는데 왜안 나오지? 귀신님, 나와주세요. 야 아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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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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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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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볼래요? 기이 새끼... 클리마한 번만 물어 을까 오토툰 견상태로 진지하게 널 잡으러 왔다? 그게 어떤 식의 자? 죽여버리겠다! 너 죽여버리겠다! 죽여버리겠다! 죽여버리겠다. 죽여버리겠다. 다시. 네. 잠깐. 게임 소리 안 들리다 했지? 네, 잠시만요. 게임 소리 조금만 켜 드릴게요. <놀놀라라> 게임 소리 켜 줄게요. <놀람> 잡았네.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. 귀신 잡아먹기니 많이 하세요. 그자. 닫기 다시 켜기. 자, 자 SCP-087입니다. 약간 죽었었죠? 뭐 방송국 <laughs> 이미지랑 <오토튼이랑> 오트튼 열도 같다고? 오트튼 <laughs> 처음 처음 써보는데 기기 막혀있으니까. 한풍으로 들어갈게요. 네, 여기서, 이렇게 주시면 문이 열리죠? 이거를, 모르시는 분들이, 바로 접는데, 예, 네, 한풍으로 가셔야 됩니다. 자, 갈게요. 괜찮아요. 공포게임인데, 내가 있으면 하나도 안 무서워. 그렇지? 그렇지? 문 닫히면 안 돼요. 아, 안 돼요. 안 돼요. 주세요. 잘잘 잘. 아이 부사봐. 가겠습니다. 아내 네, 너게 아니라. 아 그래. 어쩔 텐는 아니야. 어쩔 뜻안 써도 난 재밌게 살릴 수 있다. 기계 의지하는 남자가 아니라고. 벌써부터 발소리가 들리네. 이 바람도 좋은데요. 아까 60층까지 갔는데 다시 5층이래. 야호. <laughs> 자 쭉쭉 내려갑니다. 어? 아까 저 6층이었는데. 배달은 멘탈 할게 없어요. <laughs> 야 5층 그냥 계단 5층 내려가기도 힘들어 응? 어? 그렇지? 예, 우리 주인공 다리든 강철다리 아무래도 힘들지가 않아요 야호 <laughs> 나도 무섭지 않아요 발소리 뭐가또 <laughs> 온다 싫어요 저, 저기 맞아요. <laughs> 피자 배달한 사람? 어이고 저기요, 피자, 피자인데요. 아파트 24층이요. 네, 알겠습니다. 뿌리 뿌리 어? 리리베이터가 고장 났네 아이, 망했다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네 아이, 리기랄 계단으로 올라가야지 리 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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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거 뭐했죠? 에, 뭐 아니겠죠? 예.. 노래소리가 바뀌는 것 같은데 네. 상관 없다고 볼게요. 중신이들갑니다 추천과 치겨찾기한 번씩만 해주면 제게 많은 도움이 돼요. 발소리? 이제 별로 무섭다. 에, 네, 별로 안 무섭구만. 음, 살아있네. 살아있네.

별로 무섭지않아요 이런게 뭐가 무섭다고살아있음요 <laughs> 펫뜨요? <laughs> <사람. 웃음> <laughs> 아아 펫뚜안다 <나> 데스컬레션 <laughs> 펫뚜 보리콘다 보리콘다 그 자가 사랑 아. 난 보리콘다 인간의 사랑에 버린 보리콘다 죄송합니다. 뭐지 금방? 빨리, 아, 어, 잠시만요! 아이고! 오지 마세요! 안돼! 예, 살다 지이네요. 예, 소셜. 감사합니다. 잠깐만! 맞아요 별로 안 무섭기 때문에 절... 절귀에 바이브레이션? 아아오 예아 어우 떨려라 타임 타임 노래 좀 듣고 있어 너바디 okay. 오케이 갑다 추천글 찍으시겠어 하지마세요 아주 쉬우됩니다 방송만 재밌게 봐주세요 대해. 금방 끝났어 오래 걸릴줄 알았는데 조금 <laughs> 틀어줬잖아 내가 원래 노래를 많이 틀어라 한다고 아니 많이 틀어라 한다고 포토튠 이거적응이안 된다, 이상하다이거뭐 <목소리> 해도요? 존나 노래, 잘하는 가수 같아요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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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행기 목소리가 작아? 에이, 목소리가 작아요? 목소리가 작아요? 작냐고? 작은 맨요. 괜찮아요? 괜찮다는데 안들으시도 된다고. 방송 목소리가 안 들린다고? 이또뭔 소리야? 아, 나 그런 거 진짜 예민한다고 아, 누나 또 들어야 되네. 잠시만 있어봐 아, 시끄러워. 목소리가... <목소리가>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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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가> 아 크게 들리는데? 배치 기 넘버 스리입니다. 네, 설명해 주셨네요. 고맙습니다. 넘버 스리요. 53층이네요.

소리가 들리는데. 아, 스카이프 런버가 왔네. 괜찮아. 61층이네. 야호. 이제 조금만 더하면 나는 내려갈. 수... 어, 아, 아.